해보세요. 왜 안 하지? 그치? 그치? 아이고 잘하네. 잘했어. 옳지? 그렇지? 아이고 잘하네. 이렇게 잘하는데, 그치? 이렇게 하는 거지. 아이고 잘하네. 커서 아주 용맹한 고양이가 되겠어. 얘 잡아주세요.
모모야, 졸려?
모모님.
자, 자.
그럼 가발을 씌워드릴게요. 가발을? 할아버지 모모. 주무세요? 주무시는데요?
<laughs> 이 간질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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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간질.
주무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어? 갑자기 주무시나요?
코가 까만 게 코딱지인가요?
<laughs>
코딱지예요 저거?
응. 때로는 또 생겨.
어이 코딱지 고양이, 코딱지 고양이, 코딱지 좀 떼. 코딱지 좀 떼줘.
아직 애기라서 못 떼요.
코딱지 고양이 코딱지 떼자. 코 흥.
지금 잠이 오거든요. 근데 저 아이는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저 아이 갑자기 스트레칭하다 주무시는데요?
스트레칭 하다 자니? 아가씨, 스트레칭 하다 잠들었어요?
용맹한 두 고양이가 만났어요.
모모 일로와. 모모 냄새 한번. 어때? 이끌리지? 어, 그렇지. 자, 화해할 거야. 자, 이거 하나로 나눠 먹는 거야. 그렇지, 볼 맞대고. 어이, 맛있어. 어이, 맛있어. 그렇지, 그렇게 볼 맞대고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. 그러다가 뽀뽀도 한번 하고. 우두둑 우두둑이 아니라 이거 뭐, 너네 뭐 뼈 먹어. 오, 오, <laughs> 너무 무서워. 여보세요, 아가씨. <laughs> 아가씨, 이거 뜯는 거 아니라고, 너네. 이 새끼들. <laughs> 어이씨, 난도질 났네. 이 고양이 다 뚫렸다.